여러분, 로봇 좋아하시나요? 그럼 혹시 로봇에 관한 지식을 돌봐줄 누군가가 필요하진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로봇 지식 돌봄이 저희가 해드리겠습니다.
로봇 실화로 만난다. 안녕하십니까. 진행을 맡은 로봇 덕후 김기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김희철입니다.
네, 교수님. 정말 요즘에는요, 이 생활 곳곳에 로봇 제품이 사용되고 있어서 로봇을 바로 알아야 뭔가 편리한 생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시대가 왔습니다.
이제 로봇은 인간의 동반자라고 봐야죠.
그렇다면 말이죠. 동반자는 기쁠 때도, 그리고 막 슬플 때도, 힘들 때도 이렇게 같이 옆에 있어줘야 되잖아요. 우리처럼. 그렇죠? 네, 로봇이 이 인간의 곁에서 돌보미 역할을 하는 시대. 이거 가능할까요?
아마 로봇 돌보미를 찾으시는 거라면 사실은 이미 현실에 존재하고 있지요.
진짜요? 현실에 존재를 한다고요?
그럼요.
어떤 건데요?
실제로 현재 보건복지부는 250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서 돌봄 로봇 활성화에 앞장서고 있어요.
오, 그러면 국내에서 이미 돌봄 로봇이 상용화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특히 우리나라는 2026년이 되면 초고령 사회로 진입을 하게 되잖아요.
네.
이에 대비하기 위해서 현재 보건복지부가 치매노인 돌봄 로봇인 마이봄의 세계 최초 상용화를 준비하고 있죠.
와, 세계 최초요? 그렇다면 이 자랑스러운 마이봄에 대해서 좀 더 소개를 해주시죠.
마이봄은 경증 치매 환자를 대상으로 집중 개발되고 있는데요. 경증 치매 환자의 일상생활을 지원한다는 것 외에도 인지재활훈련, 또 커뮤니케이션 기능을 통한 사회화와 같이 다양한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서 노인 돌봄 로봇으로 활용도가 매우 높습니다.
하긴 정말 우리나라 국민 평균 수명이 85세잖아요. 이 돌봄 로봇 개발이 발빠르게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니까 한편으로는 좀 다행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이제는 은퇴 후에 제2의 인생을 새롭게 설계해야 하는 인생의 이모작 시대가 되었기 때문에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는 노인복지 시스템도 지속적으로 개발이 돼야 하죠.
네. 네, 그럼 지금부터는 더 본격적으로 노인 돌봄 로봇들을 하나하나 만나볼 텐데요.
네, 먼저 노인의 일상생활을 도와주는 케어 로봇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정말 부모님께 노화로 인한 변화가 눈에 띄게 나타난다면 자식들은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더 안타까운 것은 뭐 그렇다 해도 자식들이 항상 부모님 곁을 지킬 수는 없잖아요. 그것도 또 슬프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개발된 로봇이 바로 케어 로봇인데요. 케어 로봇은 독일의 프라운호퍼 연구소에서 개발한 서비스 로봇이죠. 가정은 물론 호텔, 또 의료시설, 병원과 같은 곳에서 인간을 돕는 일을 수행하고 있죠.
그렇다면 케어 로봇은 어떻게 노인들을 도와주는 건가요?
불편한 노인들을 위해 음식이나 물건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노인들의 건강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해 떨어져 있는 가족들이 안심할 수 있게도 해줍니다.
어,
또 어떤 때에는 자녀가 원격으로 로봇을 조종해서 부모님을 도와줄 수도 있고요.
와, 이거 굉장히 유용한데요. 이 혹시 막 작동법을 모르거나 아니면 고장이 나면은 노인들이 이걸 혼자 해결할 수 있는 방법도 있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습니다.
음.
작동의 어려움이 발생했을 때는요, 로봇 본부에 연락을 하면 모든 힘든 문제를 빠르게 해결해주고 또 건강 체크를 위해 혈압계도 직접 가져다 준다고 하네요.
그러면 노인들에게는 도움이 그 이상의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직 완벽하진 않지만 분명 노인들에게 도움이 되는 서비스 로봇인 것은 분명한 사실이죠.
어, 1대1로 재활 운동을 시켜주는 로봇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바로 싱가포르에 존재하는 로봇 코치입니다.
아, 진짜 로봇이 운동을 가르치네요.
네, 로봇 코치는 피트니스 센터의 트레이너처럼 노인들에게 재활 훈련법을 지도합니다.
이 로봇 코치의 얼굴을 보니까 웃는 상입니다. 뭔가 좀 더 친근하게 느껴질 것 같아요.
그렇죠?
네.
로봇 코치는 머리 부분에 그 스크린에 웃는 모습이 형상화되어 있는데요. 가슴 부분에 별도의 그 디스플레이를 탑재해 운동 방법을 가르쳐 줍니다.
싱가포르이 이러한 로봇 코치를 도입한 데는 아무래도 고령화 현상이 가장 큰 이유겠죠?
예. 싱가포르는 일본, 한국에 이어 아시아 지역에서 노령화 현상이 급격하게 진행되고 있는 국가인데요.
네.
이렇게 고령자들에게 개인 맞춤형 운동 코치를 제공함으로써 국민들의 건강을 지키면서도 또 로봇 기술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겠다, 그런 뜻이죠.
이러면 진짜 싱가포르 양로원에는 춤바람이 아니라 로봇 바람이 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뭐 그렇다고 볼 수도 있죠.
음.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로봇 간호사가 있는 건가요?
네, 있습니다. 키로 M5는 경주시와 포항의 한국로봇융합연구소가 공동으로 개발한 국내 최초 노인 간호 로봇인데요.
네.
2013년 경주 시립노인 전문 간호센터에 처음으로 배치됐습니다.
아, 주로 요양병원에서 사용이 되는군요.
키로 M5는 상대적으로 작은 규모의 로봇으로 노인 요양시설에 특화되어 있는데요. 병원용품 운반과 실내 공기 살균 탈취, 환자의 기저귀 교환 시점 통보와 같은 업무를 도와줍니다.
와, 이러면은요, 요양병원 간호사분들의 업무 부담이 훨씬 줄어들겠습니다.
네, 당연하죠. 그런데 안타까운 사실은 현재 이 키로 M5가 여러 가지 문제점들로 인해서 사용되고 있지 않다는 것인데요.
정말요? 그거는 좀 안타까운 얘기인데요. 요양병원에서 이런 로봇이 있으면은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서 굉장히 유용할 것 같은데 상용화가 안 된다고요?
앞으로 노인 요양시설은 더욱 돌봄 로봇의 필요성이 절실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키로 M5가 기존의 문제점들을 잘 보완해서 다시 사용될 수 있기를 저도 바라봅니다.
교수님, 로베어는 어떤 로봇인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로베어는 일본 이화학 연구소가 개발한 고음 로봇인데요. 일본도 고령화 현상이 심각하다 보니까 2006년 노인을 보살필 수 있는 간병인 로봇을 개발해서 지금까지 지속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이 로베어가 사람을 직접 안아서 이동을 돕네요.
네, 로베어는 사람을 침대에서 들어서 옮겨줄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더욱 노약자들을 위해 좋은 간병인 로봇이라 할 수가 있죠.
네.
사실 간호사나 간병인이 환자들을 부축하고 일으킬 때 허리 등을 그렇게 다치는 사례들이 많은데 그럴 때 로베어는 큰 도움이 될 수가 있죠.
근데 로베어는 생긴 게 좀 굉장히 귀엽습니다. 그래서 좀 정감도 갈 수도 있겠는데요.
얼굴이 캐릭터 같이 생겼죠?
네.
북극곰 같기도 하고요. 사람과 접촉이 많은 그런 로봇이기 때문에 외관에도 특별히 신경을 썼다고 하죠. 그래서 팔에는 특수 고무를 둘러 환자 피부에 닿는 그런 거부감을 줄이도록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요.
딱딱한 느낌의 로봇이 아니라 노인분들도 크게 거부감을 느끼지 않을 것 같아서 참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로베어의 더 큰 활약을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ElliQ라는 게 있어요. ElliQ라는 로봇 어떤 로봇인가요?
ElliQ는 이스라엘 로봇 기업 인투이션 로보틱스가 개발한 토크 로봇입니다.
와, 정말 MC처럼 멘트도 하고 대화도 이끌어냅니다.
ElliQ는 노인들이 고립감을 느끼지 않도록 대화하고 약 복용을 챙기거나 적극적인 활동을 유도하죠.
언어 구사도 다양하게 할 수 있다고요?
언어뿐만 아니라 톤, 빛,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최대한 풍부하게 감정을 전달할 수 있는데요. 노인들이 정신적으로 활발함을 유지하도록 독서, 산책, 게임 등을 권유하거나 친구와 가족에게 전화를 걸도록 제안하기도 합니다.
정말 요즘은 신기술이 계속해서 등장을 하고 있잖아요. 이러면 상대적으로 노인들이 점점 더 사회적으로 고립될 수밖에 없는데요. ElliQ가 여러 면에서 도움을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한마디로 ElliQ가 노인들의 커뮤니케이션 코디네이터가 되는 것입니다. 혹은 평생학습의 지원자이자 코치가 되어줄 수도 있고요.
네. 정말 ElliQ를 통해서 많은 노인분들께서 좀 더 활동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노인 문제 중에 또 하나의 큰 문제가 바로 치매 문제입니다. 만약 정말 치매 예방 로봇이 있다면 이거는 100% 히트칩니다.
정말 획기적이죠. 현재 국내 노인 인구의 10%는 치매라는 병을 앓고 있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우리나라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는 치매 예방 로봇인 실벗을 개발했습니다. 실버 세대의 벗이라고 해서 실벗인 거죠.
사실 치매는 인지 문제니까요. 예방을 위해서는 환자의 인지 훈련을 돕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실벗이 그 역할을 해줍니까?
네, 특히 치매 직전의 경도인지 장애 단계에서는 더더욱 인지 훈련이 중요한데요. 실벗은 퀴즈 맞히기, 노래 따라 부르기, 노래 가사 맞추기, 로봇이 가는 길을 기억했다가 따라가기와 같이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통해 인지 능력 향상을 돕고 있습니다.
표정이나 말투에 재미적인 요소도 꽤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노인분들의 만족도는 어떤가요?
다행히 노인분들도 크게 만족하시고 있다고 합니다. 실벗을 개발한 키스트와 삼성 서울병원이 치매에 걸리지 않은 85명의 노인을 대상으로 조사한 결과 3개월 동안 실벗과 함께 교육을 받은 집단은 대뇌피질 두께가 두꺼워진 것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노인분들이 꾸준하게 취미를 가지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게 사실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닙니다. 실벗과 함께 한다면 마냥 어려운 일은 또 아닐 것 같아요.
저희가 알아본 노인 돌봄 로봇들, 정말 앞으로 닥쳐올 초고령 사회의 큰 해결책이 될 수 있을까요?
일단 어르신들은 자꾸 고립되고 또 의기소침해지는 경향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갖가지 병들이 찾아오기도 하지요.
그렇죠. 스스로에게 또 실망을 하면서 우울감이 커질 수도 있고요.
그럴 때 이런 돌봄 로봇에게 도움을 받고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들이 조금씩 늘어난다고 한다면 그것만으로도 큰 발전이 아닐까요?
네. 나 이제 혼자서도 건강관리 잘할 수 있다! 뭐든 시도하면 아직 결실을 볼 수 있다! 하는 식의 만족감은 또 다른 도전을 가능하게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그런 노인분들을 잘 관찰하고 응원하는 건 또 우리의 몫일 거고요. 로봇 실화로 만난다. 고령화 시대의 문제점들을 예방하고 해결할 수 있는 노인 돌봄 로봇들을 만나봤습니다.
노인 돌봄 로봇들이 간호와 간병으로 어려움을 겪는 많은 분들에게 큰 희망이 되기를 바랍니다.
로봇을 아는 것이 힘이다. 복지사회 지원 도우미 노인 돌봄 로봇.
로봇 실화로 만난다.
지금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